여러분! 친구가 산다고 해서 이 인분 먹던 갈비 삼 인분 먹었습니다.
아.
이제부터 경제는 어. 내가 살린다.
재치 만점 호쾌한 입담으로 안방극장에 웃음을 선사했던 이경실.
천구백구십사 년 방송대상 코미디 부문 최우수상은 이경실!
도루묵 여사 코너를 히트시키며 최고의 코미디언으로 자리매김.
앞으로 더 분발하라고 주신 상 같아요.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을 섭렵하며 바쁜 나날을 이어가던 그녀.
요즘 스케줄이 많아서 잠을 못 잤더니 피부가 푸석하고 칙칙하네.
그래, 잠 못 자면 왜 푸석푸석한 거야?
선물 받은 비싼 화장품 좀 써볼까?
거칠어진 피부를 위해 비싼 영양크림 듬뿍.
듬뿍 바르시네.
듬뿍 발라줘야죠.
네. 자외선 차단제와 메이크업 제품까지 아끼지 않고 팍팍.
자외선.
음, 됐다. 이제 완벽해.
이쁘네. 이쁘기만 하고 막.
만족하며 밖으로 나간 이경실.
왜?
그녀에게 시선 집중.
근데
왜 사람들이 다 날 쳐다보지? 내 얼굴에 무슨 티가 묻었나? 큐티?
아우.
어, 뭐야?
뭐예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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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눈가 주변 좁쌀 같은 하얀 알갱이들이 빼곡한데.
저게 뭐야?
그녀의 피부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자, 일단 전조 증상을 한번 우리가 추측을 해보죠.
그래, 벌레 집. 이렇게 거 진짜 물집 같이 집, 집이 생겼는데요?
근데 사실 저 알아요, 뭔지.
뭐예요?
여성분들이 유난히 또 도드라지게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남성분들도 생기는데 관심이, 없는 거지.
관심이 없는 걸까요?
네.
뭔데요?
이게 어, 여자한테는 정말 고민인 비립종.
어?
네? 빌리지? 어떤 거요?
분립종?
비립종.
비립종이라고.
네.
비립종이 뭐야?
말씀드리자면 정답은 비립종입니다.
예, 예.
음... 저는 한두 개 있었어요.
그쵸?
지금 말씀하신 게.
응.
그래서 저는 그냥 그거를 억지로 짜서 빼냈었거든요. 딱딱한 거를.
음. 근데 이 비립종은 짜도 안 나와요. 가지고 이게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그러니까 구멍 같은 거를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구멍을 내서 거기서 이렇게 나오면
피부에 아예 그냥
어.
만져보면 딱딱해요.
음.
그게 그 딱딱한 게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알 같은 거.
알 같은 거? 어.
아까 영상처럼 하얗게 이렇게 하얀 점도 아닌 그런 게 생겨요.
비립종은 종이라는 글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일종의 양성 종양입니다.
네.
모공에 피지나 각질 등의 노폐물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그런 흰색과 노란색의 아주 작은 각질 주머니고 정말로 그냥은 안 나옵니다.
네, 안 나와요.
네.